골목 끝에서 리라 소리가 들려왔다.
나의 사랑아, 왜 네 기분은 하늘 위 구름보다 더 변덕진 거니?
노래를 듣는 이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다.
오! 차라리 그녀에게 잘 웃고 잘 화내는 눈동자, 그리고 미소와 찡그림이 드러나는 보조개가 있었으면 좋겠군.
그가 연모하는 소녀는 석고로 만들어진 몸과 조각칼로 깎아서 만든 손가락, 황금이 주입된 피, 실과 바늘로 짠 심장을 갖고 있다. 그러나 그녀는 맑고 아름다운 눈동자와 보조개는커녕 얼굴조차 없다. 그녀는 아글라이아의 의상공이며 오직 반신만을 추종하는 시종이다. 금실을 엮는 재단사이자 낭만을 대행하는 자, 그녀의 그 높디 높은 구름위 저택은 얼마나 웅장하고 화려할까. 긴장과 기대를 안고 손님이 문을 열자 장막이 걷히듯 금실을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 조각상들 중앙에 서 있다.
아글라이아님, 저는 아폴리스님의 가신입니다. 주인님을 대신해 옷을 찾으러 왔어요.
고개를 숙여 인사하며 그는 살며시 곁눈질했다. 그가 오랫동안 연모해온 의상공이 자신의 주인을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 말을 받치고 있는 ip사귀처럼 침묵이 흘렀다. 상아로 조각한 손가락이 땅에 닿은 치맛자락을 걷어올렸다. 숨결을 불어넣자 살아있는 소녀가 되었다.
역시 사랑과 아름다움의 피조물이군.
손님의 상념이 방 안의 금실에 영향을 미쳤다.
당신이 상념과 포옹하려 한다면
금실의 끝에서 그녀가 선고했다.
이 가슴을 관통하는 가위를 조심해야 할 거예요.
오래된 극장 안에는 수많은 연극과 슬픔과 기쁨이 교차했고 낭만의 신조차도 한때는 배우 중 하나였다. 무대 아래의 재단사는 조용히 음미하며 영감을 찾았다. 추방당한 시인은 결국 고향으로 돌아왔고 사이좋은 연인은 불행히도 서로 멀리 떨어졌으며 배신당한 영웅은 원수의 심장에 독화살을 꽂았다. 낭만으로 불리는 실은 사람들이 엮어 만들었다. 사랑과 증오, 아름다움과 추함, 옛 이야기와 예언. 세상 만사는 모두 옷감이 될 수 있다. 보아라, 낙담한 하인은 연모의 감정을 이곳에 묻었다. 재단사는 이를 모아 의상공의 황금 옷에 엮어 넣었다.
아름다운 자태의 의상공은 과거에 아름다운 얼굴을 갖고 있었다. 누군가는 검을 든 전사로 분장했고 누군가는 차가운 사제로 분장했다. 의상공들은 금실의 조종하에 하나 또 하나의 무언극을 연출했다. 무대가 비바람 속에서 휘날릴 때까지 검은 물결은 무용수들의 치맛자락을 더럽혔다. 그녀는 그들의 얼굴을 지워버렸고 비단을 갑옷으로 바꿨다.
바늘과 실을 날카로운 검으로 여기거라.
그녀는 대답할 수 없는 시종에게 부탁했다. 아름답고 우아한 의상공들의 피와 먼지의 사륙은 너울거리는 윤무가 되었다. 내일 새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낭만이 끝나지 않도록.